에스피소프트는 정보기술 IT 분야에서 활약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다양한 industry에 걸쳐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합니다. 주요 사업 영역으로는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빅데이터 분석, 클라우드 컴퓨팅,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개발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기업 고객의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에스피소프트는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주력하여 사용자 경험 UX를 개선하고 최신 인공지능 AI 기술을 도입하여 스마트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선보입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그에 맞는 효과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며 지속적인 기술 지원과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에스피소프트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정보기술의 최전선에서 기업과 사용자 모두에게 가치를 창출하는 데 힘쓰며 미래 지향적인 IT 솔루션을 개발하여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에스피소프트는 탁월한 연구개발 역량과 전문 인력을 바탕으로 소프트웨어 산업 내 여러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해왔습니다. 이들은 기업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강력한 데이터 처리 기능을 갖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물인터넷 IoT, 사이버 보안, 인공지능 기반 분석 도구 등 최첨단 기술을 접목시킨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여 시장의 요구에 민첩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하여 해외 파트너십 및 협력 네트워크 확장에도 적극 나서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기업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스피소프트의 MS 코파일럿 사업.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바탕으로 에스피소프트가 창출해낸 MS 코파일럿 사업은 AI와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하여 개발자들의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켜줍니다. 이 플랫폼은 코드 자동 완성, 버그 수정, 데이터 분석 등 복잡한 프로그래밍 작업을 간소화하여 프로젝트의 시간을 단축시키고 정확도를 높여줍니다. 이를 통해 에스피소프트는 개발자들에게 더 창의적인 환경을 제공하며 기업의 기술 개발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S 코파일럿 사업은 에스피소프트의 기술 혁신 접근 방식을 상징합니다. 이는 개발자 커뮤니티와 협력하여 소스 코드의 공유와 재사용을 촉진시키며 딥러닝 모델을 활용해 코드 제안과 최적화를 실시간으로 수행합니다. 이와 같은 인텔리전스 도구는 에스피소프트가 고객에게 제공하는 맞춤형 솔루션의 질을 높이고 소프트웨어 개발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진 기술을 바탕으로 업계의 끊임없는 혁신을 이어가며 기업 가치를 증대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에스피소프트의 전망. 에스피소프트의 전망은 밝습니다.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적극적인 시장 확대로 인하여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IT 분야의 빠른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강점을 보유하고 있어 성장 잠재력이 크다고 평가됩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최첨단 기술에 기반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국내외 시장에서 리더십을 확고히 다져나가는 것입니다. 첨단 IT 기술을 통해 사회와 산업 발전에 기여하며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에스피소프트의 미래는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IT 업계에서 에스피소프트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지속적인 인재 양성과 기업 문화 조성에 있습니다. 회사는 직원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경영에 반영될 수 있는 열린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조직 생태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에스피소프트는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기업 정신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발전시키며 IT 업계에서의 선도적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